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리플 XRP의 현재 위치와 그리고 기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XRP의 가격이 큰 변동성이 없습니다. 크게 상승하지도 않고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기대만큼 가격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과연 XRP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암호화폐들이 성장성과 지속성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현재 일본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일본 은행의 팔십 퍼센트, 육십여 개의 은행들이 리플 XRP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만약에 일본 은행과 팔십 퍼센트 정도의 파트너십을 맺은 암호화폐가 XRP가 아니고 다른 암호화폐라고 한다면 얼마나 큰 호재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소식이 재언급된다 하더라도 가격 변동에 큰 영향이 없는 것이 리플 XRP입니다. 다른 암호화폐 같았으면 사실 은행 한 군데만 파트너십을 맺는다 하더라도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되어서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볼 수가 있을 것을 저희들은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다른 암호화폐들에게는 엄청난 호재가 된다 하더라도 리플 XRP에게는 큰 호재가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현재 리플 XRP가 엄청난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리플랩스의 대표 모니카 롱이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XRP 이티에프가 많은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본다면 XRP와 비트코인만이 미국 내에서 명확한 규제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까지 에스이씨와 소송 중이지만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만이 현재 미국 내에서 명확한 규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 내에서도 검증이 된 암호화폐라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어떠한 암호화폐가 이러한 명확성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리플이 글로벌 결제 솔루션 제공업체인 클리어 정션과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엑스알피는 클리어 정션을 통해 지비피 및 이유알 결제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른 암호화폐에게는 엄청난 호재가 될지 몰라도 리플 엑스알피에게는 이런 파트너십 정도는 사실 큰 호재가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리플 엑스알피의 사이즈가 많이 커졌다는 증거입니다. 현재 수많은 밈 코인들이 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밈 코인은 이미 사이즈가 커질 대로 커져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밈 코인들은 출시 직후만 반짝이고 대부분 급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밈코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밈코인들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신다 하더라도 소액 정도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 종료를 한 코인마켓 거래소들이 이용자 자산을 제대로 안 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당국은 열 개 사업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이곳 중 일곱 곳이 자산 반환을 제대로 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세 개 사업자는 백만 원 이상의 이용자에게만 전화 안내를 하는 등 안내도 미흡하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많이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수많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있습니다. 이름을 다 외우지 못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세계 일, 이 위의 암호화폐 거래소도 언제 파산을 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인지도도 없고 거래소 순위도 낮은 거래소는 사용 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거래량 기준 세계 암호화폐 거래소 리스트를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Bybit, 업비트.
그리고 맥시 거래소 비트겟, 그리고 비트마트, 그리고 빗썸 등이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세계 삼십 위권 안에 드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추천을 드립니다. 해외 거래소 중 한국어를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거래소는 현재 맥시 거래소가 유일한 상황입니다. 또한 리플의 씨이오가 XRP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오 년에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엑스알피의 순위가 낮아졌다 하더라도 엑스알피의 경쟁자로 볼 수 있는 암호화폐는 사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리플의 씨이오가 미국 암호화폐 규제 진전은 십일월 선거 이후 가시화가 될 전망이라고 말합니다. 안정성과 기술력 그리고 펀더멘탈이 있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